하, 아르마을도 진짜 오랜만이네. 어? 진짜 사이노가 있잖아!
흠. 여긴 어떻게 온 거야?
헤이, 몸도 거의 다 회복했겠다. 타이나리도 허락해줘서 나왔지.
간다르바 성곽의 요양시설 수준은 확실히 상당한 모양이네.
맞아, 타이나리도 거의 다 나았어.
그럼 됐어.
어, 맞다, 맞다. 그때 우리 둘 다 의식을 잃었는데 사이노가 우리를 옮겨줬다며? 정말 고마워.
천만에 타이나리의 의술도 뛰어난데 콜레이도 세심히 보살펴주니까 거기가 최선의 선택이었을 뿐이야.
그런데 이 시간에 왜 혼자 멍하니 있는 거야?
누굴 기다리고 있었어.
혹시 캔디스네 말이야?
캔디스와 촌장님은 이미 만났어. 혹시 만날 생각이라면 같은 곳에 있을 테니까 그쪽으로 가봐. 내가 기다리는 사람은 너희도 아는 사람이야.
어? 오, 저광이시여, 굽어 살피소서. 제 친구가 갑자기 사막에 나타난 것이 부디 고민거리로 도움을 청할 것이 아니기를.
라흐만! 게다가 세타르까지?
어, 우리가 아는 사이인가?
어, 어, 그게 워낙 아카데미아의 네 명성이 자자해서 말이야.
걱정하지 마. 이 두 분은 내 동료니까 너무 경계할 필요 없어.
그렇군요.
좋은 일이 제법 있어서 아주 좋아.
나도 그래. 요즘 계속 인생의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느낌이 든다니까. 온 세상이 빛을 내뿜는 것 같아.
뭐야 뭐야? 뭔데 뭔데?
흠, 아가씨가 먼저 말해.
그럼 저 먼저 말해볼게요. 사실 난 아카데미아를 떠나기로 마음먹었어.
뭐?
학자를 그만둔다기보다 새로운 신분을 찾겠다는 거지. 이전 같은 학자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 입장은 완전히 내려놓은 건 아니랄까?
<laughs> 확실히 그런 느낌이지.
왜? 그게 무슨 소리야?
아카데미아를 떠나서 사막으로 돌아와 교육 사업을 진행할 생각이야.
우와, 선생님이 된다는 거구나.
세타르는 이곳으로 돌아와 교육사업을 지원하기로 했어. 교육 대상은 사막의 백성들이고 혼자서 모두를 가르칠 수는 없겠지만 우리 도금여단이 각지에 퍼져 있으니까 그 생각을 모든 여단원에게 알려달라고 날 찾아온 거지.
네, 도금 여단이 각지에서 수재들을 선발해주시면 제가 그들을 가르치고 그 사람들이 나중에 더 많은 사람의 선생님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진정한 의미의 교육이자 지식 전파 아니겠어요?
저광의 백성들은 모래바람과 방황의 고통, 그리고 무지의 고통에 너무 오래 시달렸어. 우린 세타르가 돌아오는 걸 진심으로 환영해. 마치 사막에 등장한 별빛 같달까. 밤하늘의 별빛은 어둠 속에서 길 잃은 누구든 캐러밴, 도적, 전사, 여행자 할 것 없이 도움의 손길을 내미니까 말이야.
칭찬은 그 정도까지만 해주세요. 너무 쑥스럽잖아요.
칭찬받을 만한 일이야. 우리 용병들은 위험에 익숙해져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거든. 그래서 보통 사람들보다 의미 있는 일을 훨씬 잘 알아채는 거지.
세타르가 이런 생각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많은 사람에게 좋은 소식이야.
처음엔 실패할 줄 알았어요. 아카데미아는 학자들이 멋대로 사막에서 수업을 진행하는 걸 금지하니까요. 아시다시피 지식이 통제된 후로 사막의 백성 중에서 저 같은 행운아는 극소수에 불과했잖아요. 근데 그때 들었던 말이 뇌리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마치 번개처럼 마음에서 번쩍였죠. 지금 당신은 모래에 갇혀 있어. 두 눈을 감더라도. 세타르, 왜 집으로 돌아가지 않는 거지? 당신이 속해 있어야 할 곳은 사막이지, 여기가 아니야.
세타르,
그 말에 정신이 들었어요. 집으로 돌아갈 땐 그곳의 사람들을 위해서 뭐라도 해야만 하니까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대연자님을 뵈러 갔지만 아카데미아에 안 계셨죠. 아자르가 이미 거길 떠났다는 것도 사이노님이 알려주셔서 알았고요.
아자르는 마땅한 벌을 받은 거야. 너무 가볍지 않나 싶기도 한데 다들 들었을 거라 믿어.
사이노님은 제가 사막으로 돌아갈 자격을 얻는데 큰 도움을 주셨어요. 도금 여단원들과 교육 사업에 대해 상담하는 것도 도와주셨고요. 사이노님과 라흐만 씨 덕분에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된 거죠.
너희들은 생각이 참 깊구나.
이 일 말고도 나와 사이노는 상의할 게 있어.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이 많은 자원을 사막 재건에 사용하기로 했어. 그래서 그 일을 돕는 중인데 일부 도금여단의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거든. 그래서 아카데미아의 교육 물자를 신청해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의 분부대로 사막의 각 부족에 선물하기로 했어. 분명 요긴하게 쓰일 거야.
아무렴 종이책에 교육 관련 물품들까지 사이노와 작은 구사나리 화신님이 아니었다면 구경도 못했을 거야.
그리고 아카데미아도 사막에서 수업을 진행해줄 학자를 모집하고 있어. 소식이 있으면 바로 알려줄게. 이런 일은 끈기 있게 진행하면서 자원을 유지해야 장기적으로 안정될 수 있어.
몇백 년 만에 처음 보이는 희망이야. 이번이 바로 사막의 전환점이라는 생각이 들어. 그 말 기억하나? 우리의 충성스러운 제사장 카살레, 이곳에 영원히 잠들다. 그의 지혜는 사람들 중에 기적과도 같았고 높은 찬사와 존경을 받았도다. 사막의 백성 중에서 그 제사장만큼 지혜로운 자가 다시 나타나 그 지혜와 영광으로 세상을 또 한 번 놀라게 해줬으면 해.
그나저나 너희도 업무적인 상담 때문에 온 거야?
아니야, 아니야. 우린 닐루의 말을 전하러 온 거야. 닐루가 모두한테 편지를 보내고 싶은데 어디로 보낼지 모르겠다고 우리한테 대신 소식 전달을 부탁했거든. 이틀 뒤에 바자르에서 축하연이 열리는데 모두 참가해줬으면 좋겠어서. <laughs> 게다가 이번 축하연은 사이노가 대풍 기간에 복귀한 걸 축하하기 위한 거거든. <laughs> 지금 보니까 이미 복귀한 모양이지만 축하연이 끝나고 업무에 복귀하는 줄 알았는데.
축하연이라고? 오늘 처음 듣는 얘기야.
<laughs> 타이나리 말이 맞았네. 정말 본인도 모르고 있었어.
나! <laughs> 사이노, 널 위한 축하인이라잖나. 주인공은 반드시 참석해야지.
어...
사이노님이 이런 표정을 짓는 건 처음이네요. 혹시 축하연이 불편하신 건가요?
좋아하진 않아. 그래도 참석할게.
난 여기에 처리해야 할 일이 산더미야. 사막에서 이 아가씨도 지켜야 하고 가는 건 어렵겠어.
나도. 다만 괜찮다면 대신 닐루한테 말 좀 전해줄래? 그러니까 이전의 무례한 태도에 대해 사과하고 싶어. 이제 난 너의 춤사위가 하늘의 찬란한 빛처럼 아름답다는 걸 알아. 너와 네가 상징하는 예술은 단순한 아름다움이 아닌 너무나 위협적이기에 금지된 생명력과도 같지. 부디 그 춤사위를 이어나가줘. 언젠가 내 두 눈으로 그 이상을 확인할 수 있도록.
<laughs> 다 적어놨어. 그럼 우린 임무 달성이네. <laughs> 사이노, 이틀 뒤에 다시 보자.
그래.
음, 그나저나 요즘 물자 확보 작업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순조롭단 말이지. 이게 정말 사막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그럼요. 라흐만 씨 자신의 운은 못 믿더라도 이 작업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믿으셔야죠.
응, 천천히 해. 앞으로도 할 일이 많으니까.
<laughs> 그거 듣기만 해도 신나는구만. 관계자 외 출입 금지야.